22년 5월 16일 새벽 3시 49분입니다. 제 채널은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가 그냥 공부하면서 혼자 주절대는 채널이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많이 격려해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튼 제가 이 새벽에 보고 있는 거는 지금 웰크론인데, 대북 의약품이나 이런 지원 사업 이슈 때문에 지금 관련된 섹터가 진단키트, 마스크 관련주, 그 다음에 제약, 의료 해서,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어제 아난티도 움직이고 한 거 봐서는, 그래서 남부 경협주들까지 제가 대충 다 한 봤거든요. 한 차트 20개 넘게 본 것 같아요. 근데 진단키트주들은 다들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러니까 어떤 거는 너무 올라서, 근데 보니까 제약주들도 제 마음에 드는 차트 형태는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사고 싶은 형태에 별로 없는 것 같고, 마스크주들은 지금 얘처럼 웰크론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마스크주들은 좀 일찍 올랐다가 코로나 때 올랐다가 일찌감치 레드오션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빠져가지고 벌써 빠져서 이제 하락하고 횡보하고 이러고 있는 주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싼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지금 마스크주들을 보던 중에 이 웰크론이 좀 눈에 띄어가지고, 이게 북한에 마스크를 얼마나 갖다 줄지 안 갖다 줄지도 모르는 데다가 이게 갖다 준다고 해도 그게 얼마나 무슨 매출에 관여를 하겠어요. 근데 그냥 이슈 있으면 갖다 붙여가지고 올릴 수도 있는 거고, 또 요즘 같은 장에는 전 잘 모르지만 가는 놈만 가니까 장이, 그죠? 좀 이슈 받으면 수급이 들어와서 갈 수도 있고 이러니까 제가 그냥 대북 관련 지금 주들을 쭉 봤는데, 얘는 모양이 이 봉들 때문에 지금 이 새벽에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점에서 요렇게 긴 꼬리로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한 번씩 쌌거든요. 요런 놈들은 매집봉 같기도 보이기도 하고, 며칠 전에도 요랬고 지금. 그리고 지금 4,000 얼마? 한 300원 하고, 여기 바닥은 확연히 쓰리바닥 찍었죠. 얘가 딱 정확하게 3,700원, 3,800원에서 대략 4,300원 정도의 바닥권이다. 얘가. 아니, 그러니까 박스권이다. 그죠? 바닥에서 박스권으로 횡보 박스다. 이렇게 보여지고, 근데 여기는 얘가 어쨌든 한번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돌파 시도를. 그리고 앞에 이렇게 찔러 놓은 놈들도 있고, 전고 언더까지죠. 여기까지. 그래서 얘가 나 이까지 한번 가볼란다 이러면서 이게 한번 가볼 의사는 있다, 노력은 해보겠다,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얘가. 그래서 얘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데, 일단 만약에 저는 월요일날 이게 되면 한번 사볼까 싶기도 해요. 왜냐면 원래는 내가 돌려야 돼. 지금 상승이 아니잖아요. 하나도. 여기서 쭉 상승으로 갔으면 모르는데 다시 내려서 다시 박스권이니까 이게 완전 그냥 횡보인데, 횡보가 지금 길게 6, 7개월 됐잖아. 이 정도면 뭐 더 빠질 거 아니면, 빠지려면은 쓰리바닥에서 빠졌겠지. 빠질 거 아니면은 올라간 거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님? 뭐 천년만년 횡보만 할 건 아니잖아. 그래서 내려왔다가 횡보했다가, 그럼 물론 또 내려가 또 횡보할 수도 있지만, 여기를 돌려서 가는 게, 그래서 확인하고 사는 게 맞긴 맞다. 근데 저는 싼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요렇게 찔러 놈들이 있어, 요런 놈들이 있어서 이런 봉들이, 얘네를 믿고 만약에 사보면 조금이라도 싸게 월요일날 크게 제가 눈 떴을 때 많이 상승돼 있지만 않으면 사서 그냥 요 선에서만 팔아도 요즘 같은 시국에 5%라도 10%라도 먹으면 어디야. 그 다음에 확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만큼 돌파하고 다시 누를 때 들어가서 그 다음을 다시 여기를 노리거나, 여기 찔러놨으니까 여기를 노리거나 이럴 수 있겠죠. 제가 이거 지금 아마 써놨을 텐데, 매도가 영순위는 제일 바닥에서 만약에 잡으면 4,300원 조금만 먹고 빨리빨리 팔고, 두 번째는 4,700원, 여기죠. 여기 4,700원. 세 번째는 이거 5,100원 정도 볼 수 있겠다. 앞에 지가 찔러놨으니까 5,100원이구나. 일단 요만큼만 잡고 너무 먼 미래는 생각하지 말고, 그럴 수 있겠다. 얘가 조아제약이 제가 어제 오늘 제약주도 주말 동안 싹 다 봤는, 그러니까 몇 개 거론되는 제약주들을 해열 진통 관련 싹 다 봤는데 얘는 하방이었거든요. 조아제약은 이 모양 보면은 상방이야. 이게 하방으로 계속 흘렀잖아. 이렇게. 그죠? 대충 끊는데 그러다가 쌌거든. 저점이 계속 낮아지다가. 그래서 분명히 아까 웰크론하고는 물론 모양이 다르지만 여기를 보면 얘도 이렇게 꼬리들이 있었고 양쪽에 뭔가 이렇게 요걸로 딱 마감이 된 듯한, 그러니까 기둥 두 개를 이렇게 세우고 있는 느낌이 들고 그 사이에서 그냥 이렇게 길게 한 6개월 횡보했다 이런 느낌? 아까 웰크론 지금 모양하고 비슷한 느낌을 받아요. 괜히 나 혼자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런 형태로 찔러놨으니까 이제 몸통으로 요 조만간 한번 싸줄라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웰크론도 내일이라도 뭐 가려면 갈 수도 있겠지. 그치만 여튼 그래서 조아제약은 요런 가운데 얘가 쌌다. 그치만 사실은 아직도 얘는 하방이에요. 아직도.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치고 올라가고 안착되느냐 이게 문제지. 그죠? 한 조아제약은 아직은 그렇다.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지 당연히 저는 전혀 모르겠죠. 어떻게 갈지는. 이게 뭐 엄청나게 큰 이슈는 아닌 것 같고 이래서. 그래서 비슷한 여기 누구야? 모나리자. 제가 모나리자한테는 사과를 해야 돼요. 얘 화장품 위생용품만 한 줄 알고 무시했더니 이게 마스크도 했더라고. 앞에 이렇게 오른 이유를 나 이거 몰랐지. 얘를. 제가 이게 뭐 사업이나 이 경기 돌아가는 거 잘 진짜 모르거든요. 그래서 마스크주 때문에 올랐는 것 같더라고. 여튼 그래서 모나리자는 뭐가 다르냐. 얘도 이때 이슈 받고 한참 오르고 뭐 어쨌든 와리가리 하면서 쭉 지금은 조정됐고 빠졌다. 빠졌는데 얘는 벌써 돌렸죠. 가고 있다. 제가 모나리자를 요때 보고 한번 리뷰를 했을 거예요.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요때 봤었으면 이것도 분명히 이때는 박스지 뭐. 근데 이걸 돌파할지 안 돌파할지는 몰랐지. 당연히 모르는 건데. 그러면은 딱 돌파하고 눌렀을 때를 또 봤었어야지. 근데 이제 한번 지나가면 까먹고 안 보죠, 이게. 그러다가 얘가 지금 강하게 어제 그제 갭으로 그냥 이렇게 상쳤잖아요. 그죠? 뭐야, 상인데 왜 이래? 아니구나. 상 치려다가 내려왔구나. 22%인가 마감했나? 몇 프로 마감한 거야? 그죠? 20% 마감했구나. 그리고 또 조정받아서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얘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근데 얘는 어쨌든 지금 가는 형태로는 어쨌든 궁뎅이를 살짝 들고 상방으로 가고 있다 이거지. 와리가리 하면서 갈 수도 있겠다. 그러면 가지신 분들은 뭐 여기서 그냥 빨리 팔란다 하면 파는 거고, 더 갈 것 같다 이러면은 요렇게 조정받아도 기다려 보면서, 그죠? 좀 버텨보면서 가는 거죠. 손절 잡고 요 라인을. 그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는 먼저 마스크 준대도 좀 돌려서 가고 있는 게 마스크보다도 매각 이슈가 있나 봐요. 이거 찌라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매각 이슈 있으면 뭐 괜히 주식들이 덜썩거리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걸 수도 있고, 그거 다 썰이니까 뭔지는 모르죠. 근데 어쨌든 차트상으로 예쁘게 돌려서 얘는 지금 가고 있다. 다시 이제 웰크론을 한번 보면, 제가 여기 있는 게 모나리자, 조아제약, 웰크론, 신원, 톱텍, 시노펙스 이게 다 본 거거든요. 효성, OMB, 남해화학, 조비, 한창, 인디에프, 일신 쭉 관련해서. 근데 그렇게 제 마음에 제가 좀 땡기는 거는 그나마 마스크주 중에 조금 있었지 것 같아요. 여튼 그래서 웰크론, 뭐 하는 짓이야. 웰크론을 다시 보면 뭔가 느낌 있다. 바닥에서 오래 횡보했으니까 여기가 강한 지금 저항대라서 돌파하고 안착하는 거 보고 들어가든지, 아니면 그냥 해서 여기서 팔아도 괜찮다. 몇 프로만 짧게 먹고 가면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더 들고 가봐도 될 것 같고, 좀 더 저기 한 사람은 이제 분할 매도를 해가면서 여기까지도 한번 더 바라볼 수는 있겠다. 5,100원, 200원 사이. 그죠? 5,100원, 200원 이래봤자 여기네. 여기구나. 그래도 지금 4,000원이니까, 그죠? 이런 거는 바라지 말고 요즘 같은 시국에. 그래서 웰크론을 한번 제가 일어나서 많이 안 비싸게 돼 있으면, 갑자기 쌌으면은 보내드려야 되고, 그래서 한번 사볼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얘는. 자, 이상 대북 관련주들 중에서 마스크 관련주, 웰크론, 모나리자, 그리고 곱살이로 조아제약도 한번 봤습니다.